지금 상태에서 우리나라가 희망을 걸 거는 내부 고발자들 실제로 그 자리를 지켜야, 여태까지 지켜왔고 그 일을 진짜 잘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눈치 보느라고 일을 못하고 속병을 앓고 있는 내부인들 있잖아. 늘공들. 그런 사람들 속에서 이거는 아니다. 우리나라 이러다 큰일 나겠다 그러고 하나씩 둘씩 그 원희룡이 그랬잖아요. 요번에 그 김건희 도로 문제가 터졌을 때 이래서 늘공과 어공이 다른 거라고 이렇게 말을 했잖아. 그러니까 니네들은 정권이 바뀐 줄 모르느냐. 늘공들은 저래서 니네들은 맨날 그 자리에서 그것밖에 못하는 거다. 니네들은 깔보는 소리지. 니네들이 지금 어떻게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고 있지. 그렇게 놀림을 한 건데 그게 안 먹혀 들어갔지. 그러니까 또 말 바꾸고 말 바꾸고 그랬는데 늘공들이 어디서 굴러온들이 박힌 돌을 차내려고 그래. 이런 기분으로 박차고 일어나야지. 실력도 없는 것들이 자리만 차지하려고 그렇게 해가지고 낙하산으로 와가지고는 뭐 하는 척 하다가 일만 툭툭 터뜨리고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는 늘공 탓하고 민주당 탓하고 문재인 탓하고 그러면서 빠져나가려고 하잖아. 얼마나 웃기겠어. 늘공들이 보기에는. 늘공들이라는 거는 베테랑이라는 뜻이거든. 보통 베테랑이 아니라고. 우리나라 그 공무원들 알잖아. 얼마나 일을 잘하는데. 그 빠삭한데 그 서류 보는 실력하며 일하는 방식이 무섭도록 철저하게 굉장히 철저하다고. 그런데 어디서 이런 헐렁헐렁 허술한 엉터리들이 들어와가지고 맘대로 휘저으려고 하니까 말도 아니지. 기도 안 차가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이러고서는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했지. 근데 비가 와가지고 멈칫하고 있는데 그게 살려주는 줄을 착각하고 있으면 안 되지, 윤석열. 지금 비 때문에 김건희도 비 핑계대고 어떻게든지 슬쩍 넘어가려고 하, 그렇게 해가지고 안 넘겨줘. 더, 더 사람들이 지금 화가 나 있다고. 뿐이 아니라 모든 걸로 화가 나 있는 거야. 그래서 국민을 제대로 안 달래주면 자기네들이 손해를 보는데 용용 죽겠지만 하고 있잖아. 열심히 사람들 속 긁는 짓만 하잖아. 지네들이 고스란히 받아갈 것이야.
그대로 되돌려 주는 거지, 국민들은. 어, 니네들이 그래? 그러면 너도 한번 당해봐. 이제 이게 나올 거라고. 자기네들이 그렇게 국민들 화를 돋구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지. 호랑이 수염 건드린다 그러지? 갖고 놀다가 더 이상은 못 참는 순간까지 국민들의 역린을 건드리면, 용의 영, 역린을 건드리면 국민들 무서워요. 국민들의 역린은 뭐야? 국민들이 그래도 이것도 참아주고 저것도 참아주고 다 해도 우리 국민들이 가장 못 참는 거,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깎는 일이야. 나가가지고 창피하게 구는 거, 나라 망신시키는 거, 이것을 하고 다니면 용서 안 해. 어딘 국격을 떨어뜨리고 다니면서 우리나라 전체를 망신을 주냔 말이야. 그걸 최고로 못 참는다고 마지막으로 가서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자존심이 강하거든. 먹을 거 없어도 공부시키는 그런 민족이었잖아. 학비가 최고로 중요한 거였잖아. 그런데 저런 가짜 박사가 그렇게 피땀을 흘려가지고 자식을 공부시켜가지고 훌륭하게 만들려고 학벌을 따게 하고 이랬는데 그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저렇게 가짜로 돈 몇 푼으로 조작해서도 만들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은 그 허탈감이 어떤 거냐고, 얼마나 크겠냐고. 그거 다 건드렸거든. 자존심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야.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안되는데 우리 국민들은 지렁이 정도가 아니거든. 다들 용이라고, 다 용. 지네들이 무슨 용산 들어가가지고 주인인 척해 이무기들이 용들을 함부로 본다 이거지. 우리나라 국민들은 기상이 있어요. 뭔지 모르지만 감히 어쩔 수 없는 그런 뭔가를 지니고 있는 민족이라고. 세계를 나가봐봐. 그런데 저런 엉터리들이, 사기꾼들이 국민들을 망신을 시키고 다니고 있으니 얼마나 가나 보자.